네, 안녕하세요. 엑스레벨 대표 최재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창업은 어, 행복은 나눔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한 이유도 어, 내가 행복하고 싶고 내 행복이 바로 같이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그 행복을 같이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창업이라고 하면은 행복은 나눔이 되어야 되지 않나. 그렇지 않고서는 어렵고 힘든 어떤 순간에도 버티고 나갈 수 있는 버팀목이 되고, 그리고 또 원동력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 엑스레벨은 이천십구 년도 오월에 어, 군산시 산북동에 자리를 잡고 어, 문을 열었습니다. 저희는 어, 다양한 캠핑용품을 어, 복합적이고도 보다 편리하게, 그리고 보다 혁신 제품으로 소비자들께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엑스레벨은 소소한 캠핑이라는 브랜드로 어, 제 뒤에 보이시는 이런 어떤 캠핑용 화롯대를 제작해서 어, 개발하고 제작하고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러한 화롯대는 지금까지 해외 제품이든 국내 제품이든 어, 보신 적이 없으실 텐데, 어, 이렇게 새롭게 어, 제품을 개발해서 이 화롯대를 통해서 보다 더 캠핑이 편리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누리실 수 있도록 제품을 어, 개발해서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군산대학교 초기창업 패키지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했습니다. 초기창업 패키지에 참여하면서 어, 정말 많은 분들에게 교육과 그리고 네트워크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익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사한 어, 산업, 업종 어, 관련된 분들과 이렇게 네트워킹을 이루면서 어, 배우는 것도 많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상호 간의 어, 발전적인 관계들을 협력해 나가는 것들이 굉장히 큰 어, 도움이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엑스레벨은 영문 명칭인데 무한 가치, 무한 어떤 수준의 향상, 뭐 이런 뜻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것은 바로 캠핑 용품 업체로 이 용품들을 통해서 무한한 행복 가치의 나눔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이 먹어서 뒤늦게 창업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로 준비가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실제로 어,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판매하면서 어, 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하신 분들은 정말로 보통 준비할 문제가 아니라 내 인생과 어떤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만큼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서 어, 나서는 것이 어, 좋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